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대통령 출마한 손정화라고 합니다. 날씨가 많이 덥죠? 더우신 날씨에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, 그리고 마음 편하시고 식사 많이 드시고 시원한 물 많이 드시고 각별히 더운 날씨에 건강에 조, 조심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지금 제가 대통령에 출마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선거 자금이 없습니다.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될지 연구 중인데 누가 좀 한, 몇 분 도와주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정말 좋겠습니다. 그러면은 제 정치 꿈을 펼치고 그 다음에 다시 갚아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저는 뭐 부정한 방법으로 갚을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. 제 대통령 되면은 대통령 세비 받아가지고 모아서 그래서 갚을 생각입니다. 부디 제 마음을 알아주시고 헤아려 주셔서 저를 좀 도와주시면 정말 대단히 고맙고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지금 저희 나라가 세계 육 위, 뭐 팔 위 이러는데 경제대국이나 뭐 모든 면에서 저는 우리나라가 일 등 국가가 될 수 있다 생각합니다. 우리 남북 통일이 되고, 그리고 팔천만 국민이 조선반도 대한민국이 하나로 뭉쳐서, 그래서 남북 간 통일이 되고 팔천만 대한민국 국민이 똘똘 뭉쳐서 만약에 전 세계와 겨룬다면은 대한민국이 어느 나라에도 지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 저에게 기도를 걸어주시고 저를 믿으시고 힘을 내시고 용기를 내시고 기운을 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또 한 말이 많지만은 다음에 또 뒤에 할 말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 감사합니다.